안녕하세요. 오늘 이천이십육 년 이월 팔 일 일요일 오후 일곱 시 사십일 분, 한국은 두 시간 빨리 아홉 시 사십일 분이요. 어, 저는 지금 아이스크림 삼십 개 사서 돌리고요. 어, 오늘 너무나 더워서 어, 지금 밥을 이십사, 아까 세 시에 점심 먹고 또 먹고 들어요. 밥을 안 먹으면요, 체력이 더 딸린대. 근데 제가 오늘 기쁜 걸 하나 발견한 게요. 지금 이 집에 삼십 분을 기다렸걸랑. 이 집 음식이 얼마나 맛있는가? 이 물통을 발견했어요. 물통을 발견했는데 왜 기쁘냐고요? 제가 이제 이 집에 쌀국수를 <laughs> 먹은 지가 어, 몇 년 됐는데 어느 날 갑자기 어, 이 국수를 수돗물 있는가 이제 오해가 간 거예요. 근데 아니었어요. 이렇게 여기에 물병이 딱 오늘 발견했어요. ແຊບຫຼາຍ 마마세? 어, ກິນເຂົ້າ ຂອບໃຈ.
กินข้าว
아, 그래서 이제 내일부터는 아야 응암 라일라이 룩사오. 왜? 야, 응암 라일라이. <laughs> 쳐다보지도 않아. 응암 라일라이 마마. 어. 어, 이제 이 집 식당하고요. 이 집 식당하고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. 여기는 쌀국수 위주예요. 아, 여기는 좀, 예, 쌀국수 이분요. 예, 다 쌀국수잖아요. 다 쌀국수예요. 저 집은요, 밥 위주예요. 밥. 밥. 이게 얼마냐면요, 예, 한국 돈으로 어, 삼천오백 원이에요. 정말 싸죠? 그러니까 제가 오늘요, 어, 밥을 삼천오백 원 곱하기 두로, 아까는 볶음밥, 이건 뭐라고 해야 돼요? 해물볶음? 예, 두 가지로 해결됐어요. 여기는 노점상이라 주소가 없어요. 예, 그러니까 만약 이게 잡수고 싶으면요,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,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전화 주시면 제가 사드릴게요. 예, 이제 추위 다 갔어요. 다행이에요. 라오스는 보세요. 다 반바지에다 쓰리빠 신고 나왔잖아요. 저도 쓰리빠 신고 나오고. 아우, 제가 얼마나 걱정을 많이 했나. 한국에 오늘 서울 영하 십삼 도라고 그래서요. 네, 힘내세요. 화이팅.